안녕하세요, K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봉사하는 곳 소개 한번 드리려고 영상 한번 켰어요. 여기 어디냐면 여기 광안리예요. 광안리 바닷가죠. 쭉 돌아서 여기는 지금 수변공원 입구고요. 회센터에서 쭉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수변공원 입구에 있어요. 여기 쭉 들어가면 여기 짱 오락실 보이죠? 여기에 2층, 여기 한의대의 케어센터, 여기가 우리 봉사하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길도 한번 소개드리고 입구랑 주차장 이런 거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됩니다. 여기 메가커피 있죠? 여기가 맨날 지연쌤이랑 아침에 영상 촬영하던 곳이에요. 여기 메가커피. 메가커피 지나서 CU 돌아서 들어오시면 주차장이 있어요. 차 가져오시면 여기 화살표 따라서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되고요. 봉사하러 오실 때는 CU 뒤쪽으로 돌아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여기가 잘 보세요. B동이죠? 우리는 A동에서 차야 됩니다. 여기 A동. 봉사하는 곳은 여기 2층이에요. 여기. 자, 2층에 도착했고요. 여기가 한의대 케어센터입니다. 보통 아침에는 문이 다 열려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좀 늦게 와서 여기 벨 있죠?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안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지금 한창 미용봉사 중이네요. 반갑습니다. 이렇게. 반갑습니다, 팀장님. 네. 이렇게 경대가 두 자리 있고 오늘도 한창 미용봉사 하고 있어요. 지금은 12시 반이 넘었고 원래는 12시까지 끝나는데 요즘에 쌤들 몇 시까지 해요? 1시까지 해요? 40분까지. 뭐 염색도 하고 파마도 하고 커트도 하고 이렇게 하고 계세요. 오늘은 명단이 한 10분가량 계셨네요. 매주 우리가 목요일 봉사하고 있는데 인원이 조금 차면 화요일도 가능하니까 이렇게 구경하시고 필요하시면 댓글이랑 DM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항상 이렇게 여기는 사람이 밀려요. 여기 있는 어르신들은 스타일들이 다 좋으셔서 여기서는 도움이 좀 많이 되세요. 자, 우리는 네, 고생하시고요. 또 매장에서 봬요. 자, 여기는 차량 들고 오시면 차량 등록하면 주차도 지원을 해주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